하... 오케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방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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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여러분들 석동현 변호사 아시죠? 지금 아직 대통령에게 변호사로 선임된 분은 아니신데, 오늘 대검찰청 앞에서 지금, 어, 이번 탄핵 정국과 관련돼서 기자회견을 하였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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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자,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지금 한쪽은 멸망전이야. 지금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들, 혹은 지금 윤석열을 공격, 공격하고 있는 자들, 지금 양쪽 간에 지금 멸망전입니다. 한쪽은 무조건 멸망이야. <laughs> 아, 시에이치킴님께서 큰 거 아니기만 해봐라 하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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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자, 석동현 변호사가 오늘, 어, 두 시에 대검찰청 앞에서 기자, 기자 브리핑을 하겠다 하고 기자분들이 모였고, 이 방송을 갖다가 무려 삼십 분 넘게 진행했어요. 한 오십오 분, 한 시 오십오 분부터 시작해서 두 시 이십오 분, 저는 이 상황 정리해가지고 지금 방송을 준비하는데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걸렸고요. 자, 어쨌든, 어쨌든, 살아있네! 아포유가 아니라 윤석열이 살아있습니다. 자. <laughs> 아, 빨리빨리 설레발 no no. 아이, 어떡해. 아포유가 좀 설레발이 심해. 자, 어쨌든 좋은 소식과 관련돼 가지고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은 단호합니다. 나는 국회의원들의 체포 지시를 한 적이 없다. 그리고 석동현 변호사가 했던 말 그대로 전달해 드리자면, 아니, 생각해봐라. 윤석열 대통령이 법률가다. 그런 사람이 지금 체포를 갖다가 체포를 언급하고 구금을 언급할 그런 말을 할 사람이겠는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라. 자, 이런, 이런 식으로 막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 오늘 이어서 또 화끈한 소식 전달해 드립니다. 상당히 재밌는 내용들 많아요. 자, 거기다가 아, 기자가 아, 대통령이 변호사님한테 거짓말했을 가능성도 있지 않습니까? 하고 이야기했는데, 이런 질문하는 건 멍청한 기자죠. 아니, 지금 그쪽에서는 지금 현재 아, 대통령이 체포를 지시했다라는 진술이 나왔어. 자, 진실이 나, 음, 그 진술이 나왔습니다. 진술이 상반돼. 그런 상황에서 변호인한테 거짓말을 한다고? <laughs> 자, 자, 자.
어, 지금 상당히 재밌는 재밌는 상황이 발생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오스카님 보셨군요. 석동현 변호사님 차근차근 말씀 잘해주셨습니다. 연륜이 느껴졌습니다. 야, 진짜 좀 약간 흥분할 만큼 도발성 중간중간에 막 시끄럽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도발성도 있었는데 안 넘어가. 정말 차근차근 답변을 잘했다. 그리고 가짜뉴스에 속지 맙시다. 안인숙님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 가짜뉴스가 어마어마하게 넘쳐난다. 게다가 지금 여러분, 내란은 과연 누구일까? 자, 지금 현재 상황과 관련돼서 내란선동, 내란선동은 이제 더불어민주당에게 공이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런데 재밌는 소식이 있어요. 자, 어, 지금 석동현 변호사가 윤측 변호사, 어, 석동현 대통령도 법률가다. 체포 끌어내라. 용어 쓴 적 절대 없다. 자, 체포, 음, 없다라고 들었다. 음, 절대란 말은 제가 좀, 어, 과장해서, 과장해서 집어넣은 이야기고요. 자, 그런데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에서, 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의혹들, 줄리 의혹, 더군다나 청담동 술자리 의혹 다 어떻게 됐어? 결론은? 자, <laughs> 누구 말을 믿을 거야? 여기서 대통령 말을 믿을 거야? 아니면 민주당 말을 믿을 거야? 자, 상당히 그런데 뒤에서 또 재밌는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 이 석동현 변호사 진술 이후에, 인터뷰 이후에 또 지금 right left가 거듭 날라갔어요. 지금. 자, 지금 상황과 관련돼서 어, 지금 여섯 번 전화해서 의원 체포해! 이 언급이 누굴 통해서 나왔다? 조지호 경찰청장, 그리고 또 군 관계자에서도 이런 발언이 나왔어. 자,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우원식 국회의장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등 열다섯 명 체포를 지시했으며 이 가운데 김동연 판사가 있었다. 야, 그러니까 지금 아니 <laughs> 법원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하면, 아니, 법원에서 설레발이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쳤죠. 이게 사실이라면 이란 전제 조건을 달았지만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 하면서 이걸 마치 기정사실화처럼 언론은 떠들어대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지금 상황과 관련돼서 조지호 경찰청장, 아, 나는 지금 이제 불치병이 있다. 그래서 나는 지금 사실상 어, 불치병이 있어가지고 어, 거짓 증언을 할 이유가 없다. 뭐 그렇게까지 언급을 하면서 동정심까지 샀어. 좌파의 정말 저는 어, 좌파들이 동정심을 유발하는 이런 문구를 사용하면은 갑자기 의심이 돼. 항상 그 전략을 음, 취해왔던 그들이었으니까. 자, 그런데 지금 상황 보게 되면은 어, 여섯 번 전화해서 의원 체포해라는 발언, 노정환 변호사, 조지호 경찰청장 변호인이라고 합니다. 대통령이 오 분 동안 계엄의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한 다음에 계엄이란 말을 마지막에 했다고 합니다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오늘 연달아서 연달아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지금 곽종근, 조지호 오염 진술 제보가 들어왔다. 자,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아, 곽종근, 조지호 오염 진술이라는 제보. 왜? 친야 성향 변호인 접근 탓. 자, <laughs> 와, 야, 그래. 여기서 박수 쳐야지. 와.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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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내란 선동입니다. 만약 이게 지금 곽종근, 조지호가 오염 진술이 맞다면 지금 이거는, 이거는 분위기 완전히 바뀝니다. 자, 그러니까 대박이죠. 아포유가 그냥 설레발이 아니었지. 여러분 인정하실 거죠? 이건 설레발이 아니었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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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유상범 의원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현재 수사기관들은 참고인마다 출석을 강력히 압박하고 있고 변호인이 없다면 국선 변호인이라도 불러줄 테니 빨리 나오라고 종용하고 있다고 한다며 더 우려스러운 점은 이미 민주당 측의 공작 정치를 시사하는 정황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 자, 이 부분을 언급하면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직접 받았다고 주장한 곽종근 특정사면관의 경우 민주당 소속 모 의원의 소개로 친민주당 성향의 변호사 등을 선임한 이후 수사 초반 오염된 진술을 했다는 제보가 있다고 밝혔다. 자, 물론 지금 어디가 사실일지는 몰라. 어디가 사실, 사실일지 모르지만 저는 여기서 좀 뒤에서 좀 뒤에서 이제 제 추정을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처음부터 너무 이상했어. 거기다가 앞서서 제가 석동현 변호사 석동현 변호사 언급하면서 대통령이 지금 계엄을 계엄을 계엄에 준하는 상황이라고 판단한 근거를 대통령이 조만간 밝힐 것이다 하고 언급을 했습니다. 아, 자, 그러니까 아포유가 지금까지 주장했던 게 뭐야? 계엄이 단순하게 계엄이 그 계엄 선포 그 안에 모든 게 담겨져 있을 수 없다고, 이것보다 더 구체적인 상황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국회에서 해야 되는 것은 바로 계엄 해제가 아니라 계엄, 계엄을 하, 하게 된 더 구체적인 배경을 갖다가 대통령실에다가 물었어야 됐다고. 계엄은 일단 절차를 따르고 나서 그 이후에 대통령실에다가 요구했어야 되는 부분을 지금 더, 더불어 음, 지금 국회에서는 일단 계엄 해제에만 목을 매버렸다. 자, 이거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만에 하나 북한의 도발 징후가 있었고 대통령이 지금 이 징후에 대해서 확신을 할 수 없는 상황이야. 근데 위급한 상황이다 보니까 계엄을 내려야 돼. 그런데 지금 같은 상황이 국회에서 똑같이 벌어졌다고 치면 어떤 난리가 벌어졌을까요? 자, 상당히 상당히 지금 상황이 완전히 급반전이 가능할 것 같아요. 만에 하나 지금 이 유상범 의원의 이 제보가 어, 정말 신뢰성 높은 제보고 이게 팩트라면 지금 이 부분과 관련돼서 내란은, 내란 선동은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당해산 가, 한번 외쳐볼까요? 아직은 설레발을 할 수가 없어. 아직은. 아직은 설레발을 칠 수는 없지만 대통령이 이제 조만간 입장 발표가 있을 거라고 했어. 그런데 물론 어, 올해 안에 입장 발표가 있겠습니까? 하고 기자가 물어봤는데 그거는 음, 석동현 변호사도 아 이거는 내가 답변할 사안이 아니다. 변호인 팀을 지금 음, 꾸리고 있고 이 과정 속에서 어, 좀 대통령이 입장 발표가 있을 것이라는 정도까지만 이야기를 했지 아직 보다 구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진술이 지금은 아직 나온 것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알쏭달쏭님께서 김어준이 제일 웃겼다. 한동훈 사살명령 내렸다고 국회에서 대놓고 가짜뉴스 거짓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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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상황에 대해서 너무 어, 지금 긍정적으로 회로를 돌리긴 힘들겠지만, 힘들겠지만 지금 이러한 소식까지 오염 진술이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거는 오염 진술이 맞다면 이거는 그야말로 내란 선동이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부분과 관련돼서 아직은, 아직은 조심스럽습니다만, 아직은 이제부터는 아포유 소설이에요. 이제부터 아이씨, 이제 팩트 듣는 건 다 끝났어. 아포유 소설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아포유 추억이 별로 궁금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시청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추정, 아포유가 계속 아포유의 밤잠을 못 자게 만들었던, 도대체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 근데 아포유만 그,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 아포유 패친분 중에서 이런 글을 올려주신 분이 계셨어.
자, 계엄의 미스터리, 풀리지 않는 계엄 미스터리. 자, 일. 윤석열은 국회 결의로 계엄을 해제한다는 걸 알고 그렇게 할 생각이었다면 왜 밤 열 시 삼십 분이었나? 당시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있는지 체크도 안 해봤다는 건가? 아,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때 마침, 에, 그 국회에서, 어, 그 탄핵 그거 때문이었나? 탄핵 상정안 때문인지, 아, 다 더불어민주당이 여의도에 집결해 있었대. 그래서 그렇게 빨리 사람들이 모였던 거야. 근데 이것도 모르고 대통령이 계엄을, 음, 선포했다고? 말이 안 되잖아. 자, 거기다가 지금 이 부분과 관련돼서 다시, 아, 이, 삼, 사는 좀 뒤에서 하고, 가장 의문이 계엄 발동 시간. 왜 국회의원들이 가장 없고 교통이 한적했을 새벽 두 시에서 세 시 사이가 아니라 밤 열 시 삼십 분이었나? 아, 정보가 새서가 아니야. 아, 나도 이 똑같은 생각을 계속 머릿속에서, 아니 왜 할 거면은 새벽 두 시에서 세 시 정도에 하고 나서 그 다음날 음, 계엄 발표도 새벽 한, 새벽 두 시쯤에 발표하고 그렇게 해서 진행했으면 완벽하게 국회를 통제했을 수 있, 있었을 텐데 이게 머리가 안 돌아가서 그렇게 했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 아니, 이건 거의 일반적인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 할 수 있는 생각인데 이걸 왜 굳이 열 시 삼십 분에 계엄을 선포했는가? 자, 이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가 지금 이제 퍼즐이 맞춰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앤드류 킴님께서 머리 안 다, 머리가 안 돌아간다고 하기에는 서울대 나와서 검찰총장까지 한 사람이라서 많이 아니라 사성장군, 삼성장군들이 계엄을 진행하는데 이런 언급조차도 못했, 이런 생각조차 못했다고. 전략에 있어서, 전쟁에 있어서 가장 빠삭한 사람들이. 자, 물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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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와 관련돼서는 질문도 있었어요. 석동민, 석동민 변호사에게 부정선거와 관련돼서 언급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아직은 자기가 본인이 답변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부정선거와 관련돼서는 아직은 지금 이거는 이야기하기 쉽지 않은, 않은 부분이다. 자, 부정선거와 관련돼서 아직 쉽게 이야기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아, 차라리 나는 부정선거를 갖다가 부정선거라고 하지 말고 관리부정이라고 하자. 선관위 관리부정. 그러면은 오히려 일반인들이 훨씬 더 쉽게 수용하지 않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 부정선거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일단 너무 너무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이 많이 함축돼 있어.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약간 약간 좀 위험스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부정선거 말고 다른 부분으로 좀 용어를 바꿔서 새롭게 좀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 있지 않을까. 아니, 선관위가 왜 이렇게 관리를 허술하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이렇게 불안하게 만드냐, 이쪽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이거는 국민들의 공감을 얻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부정선거를 너무 확정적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선관위의 관리 부정, 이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그러니까 선거 부정, 선거 부정으로 가자. 차라리 부정선거가 아니라 선관위의 관리 부정. 자, 그러니까 이 부분과 관련돼 가지고는 선관위에 대해서 수사를 해야, 해야지. 그러면 선관위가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국민들이 의혹을 산 거는 선관위가 잘못한 거잖아. 왜 이걸 부정선거로 해가지고 누가 선거함을 갖다가 몽창 갈아쳤느니 많이 이거 가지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현실감이 안 느껴져. 그러니까 공감하기가 힘든 거야. 제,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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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어쨌든, 어쨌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 부정선거 되게 싫어하네. 아유, 아유, 이거 어쩔 수 없어. 국민의 구십 퍼센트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해. 현실을 알고 현실을 맞게 이기는 싸움을 하자는 겁니다. 자, 이거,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거듭 얘기 안 할게. 거듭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기, 이기는 싸움을 하자. 저는 항상 이기는 싸움 하고 싶어. 너무 보수가 우파들이 지는 싸움만 해왔어. 근데 지는 코너에서 계속 두들겨 맞을 수 없는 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서 자꾸 싸우려고 그래. 그게 좀 안타까운 거지. 자, 어쨌든 어쨌든 속보, 속보, 속보! 이화영 항소심 구 년 유월 확정! 끝! 이재명 끝! 이재명 끝! 야, 나 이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속보 감사합니다. 속보 전달 가, 감사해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이재명 끝, 끝입니다. 민주당에서도 이제 흔들려. 왜? 민주당에서 이화, 이, 이화영 변호사가 오히려 그렇게 얘기했어. 판사 앞에서. 아, 이화영이 이 유죄라는 것은 이재명도 유죄란 뜻이다. 이렇게 판사 앞에서 이화영을 변호하는 변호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니까? <laughs> 아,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 가장 두려워하는 재판 중에 가장 형량이 무겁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재판이 바로 대북송금 사건이에요. 와, 오늘 국수다. 오늘 국수. 자, 오늘 저녁 국수 먹으십시다, 여러분. 야, 끝났어, 끝났어. 이재명, 아우, 진짜. 야, 근데 너무 즐겨. 또 어떻게든 아직, 아직 살아나가지고 기어 올라와, 이거. 자, 범죄자는 범, 깜빵으로. 자, 범죄자는 깜빵으로.
어, 잠깐만, 이거는 확실한 기사라고 이야기는, 확실한, 아, 그, 이화영은 아마 확실한 기사일 거고요. 어, 곽, 음, 지금 오염된 진술이란 거는, 이거는 아직 일방의 주장일 뿐이야. 이걸 확, 이게 무조건, 아, 이거 오염됐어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또 음모론자 되는 겁니다. 지금 오염 진술 제보가 들어왔다는 수준이지, 이게 오염 진술이라고 확정 지을 수는 없는데, 지금 나는, 아니, 더불어민주당에서 어, 추천한 변호사? 친민주당 성향 변호사? 친민주당 성향 변호사가 붙어서 발생된 진술과 대통령의 말씀과, 저는 그냥 대통령의 말씀에 올인 걸겠습니다. 민주당 말이 사실이었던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laughs> 아, 쫑글쫑글님께서 아우 중요한 얘기 하셨어. 엠비씨 동시해체! 아, 진숙이 누나 언제 와? 진숙이 누나. 아, 진숙이 누나 빨리 좀 와! 지금 뭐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자, 자. 어, 이심 구 년 구 개월 그대로 선고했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정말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음고생 많으셨어. 자, 어쨌든 이 계엄과 관련돼 가지고 도저히 의문점들이 너무 많아. 계엄이 사실상 오래전부터 기획된 거라, 거라면 당연히 국회의원들 국회 출입을 봉쇄하는 전략이 중요했을 텐데 왜 이렇게 어수르게 했을까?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지. 아니, 왜 새벽 두 시에서 세 시 안 하고 밤 열 시 반에 했을까? 온 국민이 보는 앞에서 일부러 실패한 계엄을 연출했을까? 정말 난 이제, 이제는 더 이상 소설 쓰기 싫어가지고, 어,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큰 그림이 무언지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하게 그려지실 거야. 큰 그림이 무엇인지, 큰 그림이 무엇인지 여러분들도 보여질 것이다. 자, 국회의원 결의로, 결의로도 계엄 해제할 생각이 처음부터 없었다면 왜 국회 안에 있는 의원들을 끌어내려고 했나? 김용현은 왜 중과부적이라면 작전을 중단했나? 이거에 대한 답들이 이제 속속히 밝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거는, 이거는 덫을 민주당이 던졌고 더 이상은 더 이상은 소설 같아서 이야기는 안 할게요. <laughs> 아, 근데 이 소설 같은 내, 내 머릿속에 있는 상상이 현실로 나올 것 같아. 정말. 윤석열 대통령은 왜 비상계엄을 선포해야 할 정도로 지금을 전시에 준하는 상황이라고 봤을지, 이에 대한, 이에 대한 윤석열의 반격이 곧 시작될 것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자, 어, 아포유님 요 근래 보니까 이 대목 생각나네요. 비록 베드로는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허술한 것인가를 예수님, 예수님 잡혀가는 날, 아, 새벽닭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를 부인하는 경험을 통해서 비도록, 비로소 깨닫게 되었지만 예수님은 그런 경험과 상관없이 그 전에 이미 베드로가 배신할 것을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을 이미 용서한 것이다. 자, 일단, <laughs> 일단, 아, 일단은 제, 저는 크리스찬입니다만, 아, 기독교가 아니신 분들의 입장에서는 좀 약간 공감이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음, 좀 공감이 어려운 부분도 있을 것인데 아마 교회 다니신 분들은 지금 이 이야기가 무슨 말인지, 어, 그러게. 어, 좀 정말 소름 돋는 비유네요. 자, 어쨌든 지금 이제 상황이 좀, 좀 우리가 답답해왔던 부분들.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벌어져. 아니 대통령이 끌어내라 이야기하고 체포해라 이야기하고 어디에다가 뭐 구금할 장소를 만들어 놓고 뭐 한동훈이 뭐 사살될 것처럼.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민주당이 덫을 놨다고 봐. 계엄을 하면은 뭔가의 플랜을 그들 나름대로 계획을, 액션 플랜을 수립해 놓은 게 대통령 귀에 아마 들어간 게 아닌가. 그러면 이거는 정말 위급한 상황이고, 더군다나 작년에 대통령이 계엄 언급을 했던 것까지도 뭐 한 건, 한, 했을 가능성도 있겠다 정도는 전 열어놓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더불어민주당에서 계엄, 계엄, 계엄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 그러면은 대통령이 이런 계엄 언급이 손쉽게 야당에게 이러한 소식이 전달될 정도면은 우리나라 보안이 완전히 허점이 뻥 뚫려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그러면 전쟁이 나면은 이거는 정말 어떻게, 아니 우리가 하고 있는 이야기가, 대통령이 한 이야기가 작전 이런 계획들이 전부 다 북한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지. 전시에 준한 상황이죠. 이거는 정말로. 보안, 군 보안. 자, 그런데 지금까지 행태 어땠어? 지금까지 군 내에서 민주당 지지자 군인들이 대통령을 헐뜯고 끌어내리고 게다가 보안이 완전히 무너지고 안보 상황이 완전히 무너진 거야 이거는. 그럼 이 부분은 바로 잡을 필요가 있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접근한다면 전 계엄에 대해서 무조건 공감합니다. 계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군의 항명. 그러니까 이 부분이 어쩌면은 어쩌면은 여기서 김용현이 왜 중과부족이라며, 중과부족이 뭐야?
더불어민주당 측 장성들이 그만큼 많았다 라는 반증이지도 않을까. 전시 상황에서 어, 계엄시에서 계엄사령관의 지시를 안 따른 것은 항명입니다. 게다가 대통령은 어, 석동현 변호사 음, 발언을 빌려오자면 무장하지 마라. 시민과 절대 충돌하지 마라. 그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자, 상황이 어떻게 어떻게 <laughs> 어떻게 진행될지 아, 상당히 재밌게 흘러간다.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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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버리님, 나를 씨아이에이 신고한다고? 어? 무고죄로 이거 처벌받아! 내가 미국을 얼마나 사랑하는데! <laughs> 자, 자, 자. 어쨌든 이상으로, 이상으로 어, 설레발이 그만 칠게요. 그런데 너무나도 음, 기쁜 소식이어서 여러분들께 제일 먼저 전달 드렸고요. 어, 지금 이제 만약 어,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사실이다. 사실이다. 오염된 진술이었다. 이것만 지금 밝혀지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외쳐야 될 건 민주당 해체, 내란 선동 민주당 해체를 외쳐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해서 짧게 이번 방송 마치고요. 뭐 길게 방송 진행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너무나도 기쁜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계획도 없이 틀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아, 이제 좀 약간 나라가 진정세로 접어들고 있구나. 선동! 이 미친 빨갱이들이 선동해서 드디어 나라가 탈출하고 있는 과정 속에 있지 않은가 기대와 희망을 가지면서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이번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칠 년 팔 개월이야? 구 년 구 개월이 아니라? 어, 확인 감사합니다.